안녕, 줄리예요. 오늘의 일기 열어볼까요? 제목, 친구와 첫 만남. 날씨, 맑음. 오늘은 오랜만에 방 정리를 하다가 예전에 친구들과 찍은 사진을 발견했다. 응? 와, 이게 벌써 몇 년 전이야? 나비와의 첫 만남이 생각났다. 딴다라라. 아! 괜찮아? 괜찮아. 유독 소심해서 싫은 티를 못 냈던 나비. <laughs> 안녕. 넌 이름이 뭐야? 어? 나비. 응? 뭐라고? 나비? 날아다니는 나비 맞아? 아이. 뭐야, 왜 저래? 나비는 나를 피하기 바빴다. 국어 시간이네. 국어 노트. 냐냐냐냐. 안녕. 난 레오야. 넌 이름이 뭐야? 안녕. 나는 줄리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 나도 반가워. 우리 학교 매점에 맛있는 거 진짜 많다던데. 이따가 수업 시간 끝나고 한번 가볼래? 어? 좋아. 나비야, 너도 우리랑 같이 매점 갈래? 아니. 아, 왜? 같이 가보자. <laughs> 이러고 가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? 그땐 나비의 행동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다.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먹는 걸로 대결해서 바로 이겼지 뭐. 레오, 너 먹는 거 진짜 좋아하는구나? 응! 줄리, 너 뭘 제일 좋아해? 난 발레. 우와, 진짜? 나중에 제대로 한번 보여줘. 그래. 그리고 수업이 시작됐다. 나비야, 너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어디 아파? 화? 나한테 화났어? 그게 아니라 화장실. 화장실 가고 싶어? 내가 선생님한테 말씀드릴게. 아니야. 조용히 좀 해. 안 돼. 아, 왜 안 돼? 기다려봐. 안 돼, 안 돼. 선생님, 나비가 아픈 것 같은데 제가 같이 보건실 좀 데리고 다녀와도 될까요? 그래? 괜찮니, 나비? 얼른 다녀와라. 네. 나비야, 가자. 이날을 계기로 우린 친구가 될 수 있었다. 줄리야, 고마워. 너 덕분에 진짜 살았어. 너 아니었으면 반에서 완전 에이, 부끄러웠을 거야. 아니야, 덕분은 무슨. 사실 내가 낯을 많이 가려서 친구들하고 얘기를 잘 못해. 근데 애들은 이런 내 마음을 잘 몰라주더라고. 말 못하는 아이냐고 놀리기만 하고. 그랬구나. 응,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말을 잘 못해. 충분히 그럴 수 있어. 이해해. 그래도 우리 조금씩 친해져 보자. 나도. 나비야, 너도 친하게 지내자. 응, 고마워, 얘들아.